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인과 편재운의 모친과 부친이 화합하여 재산이 늘어나고 횡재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에서 또는 사업경영에서 이득을 보고 증권이나 복권이나 채권이나 유가증권에서 투기하여 횡재할 수 있고 존경받고 발전합니다. 정인과 정재운의 물질적 생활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검절약하며 양심에 따라 처신하고 시모의 도움이나 시모로부터 유산을 받는 경사가 있고 모친의 도움으로 부동산 거래나 증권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정인운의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정인운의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인과 편재운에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을 보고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모습이고 정인과 정재운의 시모와 모친 사이에서 갈등하고 부동산 거래나 담보대출이나 금전 거래에서 문서 처리를 할 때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관리를 실패하여 불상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에 사망하거나 중대한 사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할 수 있고 정인운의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인 육해살운에 부모덕이 없으며 모친이 질병에 시달릴 수 있고 출산하다 사망할 수 있고 편재 육해살운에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정재 육해살운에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고 사업을 하면 곤곤할 수 있으니 직장 생활이 바람직한 운입니다. 육해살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도화살이 육해살을 보면 충으로 가족의 반대로 끼를 발산하지 못하고 서운해하며 부모나 스승의 개입이나 주변의 이목이나 가문의 체면 때문에 개성을 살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성병을 조심해야 하고 의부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연예인은 마약을 하여 투옥될 수 있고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희생될 우려가 있고 부부가 생리사별할 수도 있습니다.
세격으로 부정한 관계를 맺거나 문호갱신이나 가문의 이동이 발생할 수 있고 부부 불화하거나 골육참상을 겪을 수도 있고 수족이나 간이나 담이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